또 하나 중요한 게 공동체가 완벽하지 않다는 걸 좀 현실적으로 받아들이는 태도예요. 네, 뭐 교회든 어떤 모임이든 완벽한 사람들만 모인 곳이 아니잖아요. 부족하고 실수하는 사람들이 함께하는 곳이다. 이 인식이 먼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용납하고 기다려주는 너그러움이 꼭 필요하다는 거죠. 여기서 그 흙탕물 비유가 나오는데 이게 좀 재미있어요. 그런 것처럼 사람의 본성이나 실수를 딱 봤을 때 바로 막 비판하거나 바꾸려고 하기보다는 좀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주는 지혜가 필요하다. 이런 통찰인 거죠.
오, 인내심.
설교자 본인도 자기 부족함을 인정하면서 성도들의 너그러움 덕분에 힘을 얻는다고 고백하는 부분도 있어요. 그게 참 인상 깊더라고요.
그러네요. 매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는 가르침처럼 결국 진정한 변화는 뭐 한 번의 결단이나 의식, 예를 들어 언급된 세례 자체보다는 꾸준한 자기 부인과 헌신, 마음을 넓히려고 계속 의지적으로 노력하는 거, 여기서 시작된다는 거군요. 겉으로 보이는 행위가 아니라 진짜 속, 내면의 변화가 핵심이다. 이런 지적이네요.
그리고 분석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한국교회 현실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구체적인 제안까지 해요.
아, 적용점까지요?
네. 예를 들면 교회가 너무 외형적인 성장이나 뭐 재정 같은 세속적인 성공 기준에만 매달리지 말고 내적인 성숙이나 공동체 안에서의 화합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한다. 이런 점을 강조하고요.
세대 차이라든지 아니면 사회적 계층 때문에 생기는 내부 갈등 같은 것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갈등을 풀기 위해서 서로 다르다는 걸 인정하고 좀 적극적으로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이런 점도 구체적으로 짚어주고 있어요.
네.
그리고 리더십에 대한 제안도 좀 눈에 띄는데요. 교회 지도자들이 항상 완벽하고 강한 모습만 보이려고 애쓰기보다는 때로는 자기 약점이나 실수를 솔직하게 인정하고 나누는 문화가 오히려 구성원들에게 용기를 주고 공동체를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다. 이런 제안이에요. 투명성, 진정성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군요. 이제 슬슬 마무리해 볼까요?
네.
핵심은 결국 너그러운 마음이 가진 힘, 이것 같습니다. 분석 자료를 보면 이게 그냥 개인의 마음 평안 문제만이 아니라
그렇죠. 그걸 넘어서는 거죠.
갈등으로 힘들어하는 공동체를 치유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아주 결정적인 열쇠가 될 수 있다. 이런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는 것 같아요.
네, 감사와 겸손 그리고 자기 부인이라는 그런 실천을 통해서 만들어가는 여정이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네.
너그러움이라는 가치가 있잖아요. 이게 비단 종교적인 맥락을 떠나서 당신의 일상적인 인간관계나 아니면 직장, 속해 있는 다른 모임에서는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을지 또 어떻게 좀 다르게 나타날 수 있을지 한번 연결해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오늘 내용들이 당신에게도 뭔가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고 또 의미 있는 발견이 되었기를 바랍니다.